신의 고향 세상이요 신의 고향 세상이라. 저기 벽계 산천수 가만히 잠시나야 천복만함을 바라보니 산중태월중태 안면이 있사오니 소신 엄지발로 토끼놈의 가는 허리를 바드드드드 집어다가 대왕전에 바치리라.
부엉이 허허 웃고 네 앞만 그런데도 네 심정 불치하야 12가지 울음오르로 과부침 남기 안조 울음오르로 동요헐제 까옥까옥 도락도락 괴이한 음성으로 수절과 무유인 헐제 네 소리 꽉꽉 나면 세상 인간이 미워라 도를 들어 달리며 떠나자 배 떨어지니 세상 미운 놈은 너 밖에 또 있느냐 빈터에나 찾아가지 자석이 불길하다.
신의 고향 세상이요 신의 고향 세상이라. 저기 벽계 산천수 가만히 잠시나야 천복만함을 바라보니 산중태월중태 안면이 있사오니 소신 엄지발로 토끼놈의 가는 허리를 바드드드드 집어다가 대왕전에 바치리라.
소모자 물매기가 어떠하뇨?
어떠뇨?
정원이 어짜오대 매개나 장수 구대하고 허풍신 허거니와 아가리가 너무 커 식량이 너른 고로 세상을 나가오면 요기감을 얻으려고 조그만 한 산천수 이리저리 기댈째 살입쓴 어홍들이 사풍 새우불속이라 입감기야 모래 붕 탐식으로 달컥 삼켜 담부려대 죽게 되면 탁채여 낚으다가 인간의 이질복질 설사 배알이 얻은디 약으로 먹사오니 보내지를 못하리다.
맥이나 부엉이 허허 웃고 이 앞만 그런데도 네 심정 불치가야 화부침 남기안 저각각 도락도락 괴이한 음성으로 수절과부를 유인하고 네 소리 깍깍 나면 세상 인간이 미워라 도를 들어 난리올지 너 나를 잡해 떨어지니 세상 미운 것은 너 밖에 또 있느냐 공동묘지나 찾아가지 이 좌석이 부당하다.
신의 고향 세상이요 신의 고향 세상이라 저기 벽계 산천수 가만히 잠시나야 천복만함을 바라보니 산중 세월 중세 안면이 있사오니 소신은 엄지발로 토끼놈의 가는 허리를 바드드드득 집어다가 대왕전에 바치리라.
자네들 내 나이 들어보소. 자네들 내 나이 들어봐. 한광무 시절에 간의 대부를 받아오고 분으로 자일 삼고 동강을 진리탄 낚싯줄을 감가놓고 고기나 힘써던 엄자용어 시조하고 날과 둘이 동갑이니 내가 상좌를 보다가 나
너희 이놈아 싹 가거라! 장부가 의심이 많으면 대도성사를 못하느니라. 너 생긴 모양상이 무슨 복이 있겠으며 인중밑자룬 것은 단명력이 분명하고 안중에 화망 쌀이 들어 내일 일보시 김보수 날래촌 니놈의 친구리다 들이대고
신의 고향 세상이요 신의 고향 세상이라 저기 벽계 산천수 가만히 잠시나야 천복만함을 바라보니 산중 세월 중세 안면이 있사오니 소신은 엄지발로 토끼놈의 가는 허리를 바드드드득 집어다가 대왕전에 바치리라. 신의 고향 세상이요 신의 고향 세상이라 저기 벽계 산천수 가만히 잠시나야 천복만함을 바라보니 산중 세월 중세 안면이 있사오니 소신은 엄지발로 토끼놈의 가는 허리를 바드드드득 집어다가 대왕전에 바치리라.
백복령 사양 오미자 해왕 당귀 천궁강 알목동강 안동 감초 칠푼 일신맥 이조해 삼해관 사이궁 육공손 칠육에 팔내관 구열 열삼기부처 팔문관 자맥을 풀어주되 신장염 춘천돌구미 거월 상원 주원 하원 신골 달령 훈련을 주고 속태음 비경 삼음교
십여 왕이 화를 내어주니 도사맥을 볼제 심소장은 화요 간담은 목이요 배대장은 금이요 신방광수요 비위난 토라 간목이 택과하여 목극토 허니 비위가 상하없고 담성이 심하니 신경이 미약하고 배대장이 왕성하니 간담경이 자진이라.
백복령 사양 오미자 해왕 당귀 천궁강 알목동강 안동 감초 칠푼
방서에 일러스되 비위는 일신지 조종이요 담은 내 일신지 표본이라. 심정즉 만병이 식하고 심동즉 만병이 생하오니 심정고 상하오면 무슨 병이 아니나니.
일신맥 이조해 삼해관 사이궁 육공손 칠육에 팔내관 구열 열삼기부처 팔문관 자맥을 풀어주되
오 실상이 급하오니 보증탕으로 잡수시오. 숙지황 위군하여 닷돈이요 산사육 천문동 세신을 겉어하고 육종용 택사 앵목 강한돈 감초 칠품 수일승 천반으로 사십여 첩을 쓰되 효묵 동정이라.
비맥이 상하오며 복음으로 반정이요.
사십여 첩을 쓰되 효묵 동정이라.
백복령 사약 오미자 해왕 당귀 천궁각 알목통각 안동 감초 칠포 일신맥이조해 삼해관 사이금 육공선 칠육개 팔내관 구열 열삼기 붙여 팔문과 자맥을 풀어주되 신장염 천천돌구미 거골 사원 중원 하원 신골 단령 곤륜을 주고 족대음 비경 삼음교.
청심환 소화반 팔미환 육미환 경옥고 잠경옥고 백복령 적복령 대황망초 창출백출 소력방 풍진 피계피 반하계양 육계단사 차전연실 시호조노모 통인삼 천문동 맹문동 매실오미자 감초 지초 가미 육군자탕 청서유과탕 이원익기탕 청풍오음탕 백사의위령탕 실롱시 백초약을 갖가지로 다 써보아도 효무동정이라.
백복령 사약 오미자 해왕 당귀 천궁각 알목통각 안동 감초 칠포 일신맥이조해 삼해관 사이금 육공선 칠육개 팔내관 구열 열삼기 붙여 팔문과 자맥을 풀어주되
효험이 없으니 침구로 다스릴제 천지지상경이니 갑일갑술지삼경을 주고 을일요시에 대장경 삼향을 주고 영구로 주어보자 일신맥이조해 삼회관 사이무 오성공육공손 칠흑의 팔레관 구열결삼기러니 고차 탈문과 좌맥을 풀어주되 효험이 없으니 시비경을 주어보자.
신장염 천천돌구미 거골 사원 중원 하원 신골 단령 곤륜을 주고 족대음 비경 삼음교. 백복령 사약 오미자 해왕 당귀 천궁각 알목통각 안동 감초 칠포 일신맥이조해 삼해관 사이금 육공선 칠육개 팔내관 구열 열삼기 붙여 팔문과 자맥을 풀어주되
승장염천 천돌귀 거골상원 중원하와 신골 단령골륜을 주고 조태궁 비경 삼음교 영천을 주어보되
신장염 천천돌구미 거골 사원 중원 하원 신골 단령 곤륜을 주고 족대음 비경 삼음교. 일신맥이조해 삼해관 사이금 육공선 칠육개 팔내관 구열 열삼기 붙여 팔문과 자맥을 풀어주되
아무리 약과 침구를 쓰되 영세저
신장염 천천돌구미 거골 사원 중원 하원 신골 단령 곤륜을 주고 족대음 비경
엄접 위중서라.
이리 한참 놀고 있을 적에
저 멀리서
무서운 독수리 한 마리가 하고 날아들어 토끼 대글박을 후닥탁 툭툭 탁 하고 후두두 쿵쿵 쿵 쿵 쿵 사납겠다.
토끼란 놈.
아이고, 독수리 장군님 어디 갔다 이제 오시오?
오, 너 이놈 잘 만났다. 내가 너 이놈 잡아먹으려고 저 먼 데서 힘들게 날아왔다.
아이고 장군님, 저를 잡수시려거든 어디서부터 잡수실라요?
오니 맛있는 골치 대목에서부터 통째로 와삭와삭 씹어먹을란다.
아이고 장군님, 이왕에 잡수시려거든 요 대굴박 말고 이 발가락부터 잡수면 안 되겠소?
야, 이놈아, 그것이 뭔 말이냐?
내 이거 좋게 살려주면은 억울한 말이나 하다가 죽을라요.
그 뭔 말인지는 몰라도 어디 해보아라.
아이고 아이고 내이야, 아이고 이를 어쩔 거나. 소금천리 먼 길에 개워다 대온 것을 무주공산에다 걸어놓고 임자 못 전고 죽게 되니 아이고 아까워라.
너 이놈 토끼야, 너 그것이 대체 무엇이간데 죽기보다 서럽고 아깝다는 것이냐? 그것이 무엇이냐?
여보시오 장군님, 제 말씀 좀 들어보소.
신기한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이번에 제가 수궁예를 들어갔었는데 수궁 용한 게 없어 의사줌치라고 하는 그 요상스럽게 생긴 주머니를 하나 주십니다.
여보시오 장군님, 제 말씀 좀 들어보소.
글쎄 들어보십시오. 의사줌치를 쫙 벌려놓으면 둥기가 여러 개 뚫렸는 한 공기를 톡 튕기며 삐가리 새끼들 나오니라고 하면은 그 속에서 하루에 1,500마리씩 그냥 하고 나오고요.
그 속에서?
예, 또 들어보십시오.
여보시오 장군님, 제 말씀 좀 들어보소.
또 한 공기를 톡 튕기며
개창시에 돼지 새끼 죽은 건 나오너라 하면은 몇 날 며칠이라도 그저 하고 우역 나오는 이
여보시오 장군님, 제 말씀 좀 들어보소.
이러한 고물을 무주공산에다 걸어놓고 죽게 되니 그 안에서 소이까.
독수리가 이 말을 듣고 대번에 사정없이 반해 껐다.
너 이놈 토끼야, 내가 너 살려줄 것이니 그건 놔둬라.
아이고 장군님, 그러지 않아도 지가 장군님 드리려고 감춰놨어.
거가 어디냐?
저 건너 석산 바위 틈에로서 저기 안 보이시오? 까마까치가 냄새를 맡고 저렇게 날아들고 야단났소.
독수리가 토끼를 소주병 들듯이 딱 움켜쥐고 활활 날아가며.
토끼야! 아, 어디냐?
아이고 장군님, 저기 보이지요? 석산 바위 궁기 속에 대롱대롱 안 보이요? 자, 여기다 내려놓으시오. 제가 얼른 가서 꺼내가지고 나올 텐게 조금만 기다리시오.
너 이놈 시방 들어가면 안 나올라고 그러지야.
어메, 장군님 평생 속고만 살았어. 겁나게 의심 많네. 그렇게 의심스러우면 내 발목을 잡으시오. 내 발목을 잡고 내가 들어가는 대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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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만 놓아주시오.
오, 그래라.
장군님 꽉 잡았어? 자, 그럼 나 이제 들어가요.
오냐, 그래라.
장군님 조금만 놓으시오. 달랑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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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요. 자, 곧 탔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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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하더니 뒷발로 후닥 탁 툭 딱 탁 두두두 쿵쾅 쿵 쿵 쿵 쿵 차버리고 궁기 속으로 쏙 빠져 들어갔겠다.
말을 허라니 허오리다. 말을 허라니 허오리다.
말을 허라니 허오리다. 말을 허라니 허오리다.
보름이면 간을 내고 금음이면 간을 드러내다 판촌잎에다 꾹꾹 싸서 징누로 징동역 끝끝들이 달아매고 탁 죽어라 내려왔다. 우연히 주부를 만나 수궁 흥미가 좋다기로 완경차로 왔나이다.
이놈, 네가 그 말이 거짓말이로구나. 네가 어찌 간을 내고 들이고 임으로 출입한단 말이냐?
대왕은 어찌하야 꼬리가 저리 치드란 호흡 고소되는 무슨 일로 꼬리가 요리 몇도 하옵고 대왕 옥체에 난 비늘이 번쩍번쩍 소태의 몸에 난 털이 오리 송살 송살 인생만 홀 비근 주수가 한 가지라 뻑뻑이니 답답지 아니오리까.
그러면 네가 내고 들이고 임으로 출입하는 무슨 표가 있느냐? 어디 보자.
예, 있지요.
그러면 네가 내고 들이고 임으로 출입하는 무슨 표가 있느냐?
아, 보시오.
어디 보자. 그러면 네가 내고 들이고 임으로 출입하는 무슨 표가 있느냐?
덜그런 공기가 서 들어 있거날.
어디 보자.
한 군기는 대변 보고 또 한 군기로는 소변 보고 남은 군기로는 간을 내고 들이고 임으로 출입하나이다.
그러면 네 간을 어디로 넣고 어디로 내느냐? 어디 보자.
천지금양 오색광채 아지만개 전기슬 과하여 이것도 고빗궁기로 대고님 한명 회춘 겸약이라 으뜬 격이 되나이다.
그러면 네 간을 어디로 넣고 어디로 내느냐? 어디 보자. 그러면 네 간을 어디로 넣고 어디로 내느냐? 어디 보자. 그러면 네 간을 어디로 넣고 어디로 내느냐? 어디 보자. 말을 허라니 허리다. 말을 허라니 허리다. 말을 허라니 허오리다. 말을 허라니 허오리다.